안녕하십니까. 치악산 두릅 작목반입니다. 아, 오늘은 저게 우리 작목반에 견학 오신 선생님들이 계셔서 같이 한번 이 그 키우는 방법이라든가 그런 걸 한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논에다 심을 때 또 간격은 얼마큼 심어야 되는지 이제 묘목 주문이 막 들어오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또 오늘 오신 손님들하고 이 두릅 심으려고 그랬을 때 어떻게 심으면 좋은지를 같이 대화를 나누면서 정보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여기 어제 비가 많이 왔는데 이렇게 지금 이쪽 배수에 물이 차 있습니다.
이건 이거는 봄에 몇 월 달에 들어가셨 넣었어요?
만약에 이렇게 배수를 안 해놨다면 이후에, 그죠? 선생님 이쪽 한번 와보세요.
아, 이게 비닐도 지금 안 씌운 거죠?
그게 논, 이게 지금 논짜리거든요.
예, 예, 예.
예.
그냥 씌우고 위에
여기는 이제 인삼밭이잖아요.
네.
그 그냥 풀약만 친 거잖아.
인삼밭도 저렇게 물꼬를 내, 해놓은 것처럼 만약에 이렇게 생각하면 돼.
어.
내가 두릅 나무를 심는다면 인삼밭 관리하는 것처럼 배수가 되게 한다.
그냥 그거 심고 스토프 그냥 심어놨나요?
음.
그런 개념으로다가 이 그 예정지를 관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논인데
예, 예.
응, 응, 응.
여기 와 보시면 한 이게 지금 거리가
예.
어, 들어오세요.
예, 이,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, 이쪽.
예.
이쪽 와 보시면 보세요. 이게 지금 이 뚝하고 요게 지금 요게 이게 채, 이 자 한번 놔보세요. 이렇게 나, 자를 놔보면 물론머리가 평당 몇 개를 심어야 되냐 그러잖아요.
음. 예.
그러면 이 나무가 지금 여기까지는 일 미터 오십이잖아요.
예.
그럼 평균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심은 거야. 그래도 이렇게 공, 공간이 생기잖아요.
예.
그리고 여기 배수로, 지금 이 배수로 보면 물이 이렇게 차 있잖아요. 만약에 이 배수를 안 해놨다면 이 나무는 이렇게 건강하게 못 자라요. 그러니까 만약에 평지밭이다 그러면 이렇게 배수를 하면 여기는 일 미터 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여기가 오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여기는 넓어도 결국은 심는 거는 평균 일 미터 간격으로 심게 되는 거야. 이렇게 배수를 하-, 배수를 한다면 이건 일 미터 조금 넘잖아요.
예, 메다 오십 정도.
예, 미터 오십. 근데 여기 미터 오십인데 이 잎이 나중에 크면은 한 일 미터 오, 저 칠, 팔 센티미터 정상적으로 크면 나가니까 이 배수로가 있는 데는 이 간격을 조금 좁혀도 되는 거죠.
음.
그게 평균적으로 치면 여기를 짜, 이렇게 오십, 육십 정도 간격을 줬지만 이쪽 부분은 넓으니까 그만큼 통풍이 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고, 물론 여기도 심었는데 요거는 사실은 뭐 어떻게 돼도 나무가 안 나온 거예요.
음, 그렇죠.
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무를 갖다 심, 이 두릅나무를 갖다 심는데 이 정도로 넓-, 넓혀서 심었다. 그럼 일 미터 삼십 됐잖아요.
예.
그럼 평당 수확량이 너무 안 나오는 거지. 예. 그리고 이제 묘목을 오늘 이제 뭐 이렇게 얘기되면 갖다 분양을 해서 심으실 건데, 여기를 보면 이거는 이 나무가, 이거는 보세요. 이 작년에 저, 저쪽 거 아까 내가 설명드렸잖아. 그거는 위에를 많이 안 잘라준 거고, 이거는 아예 묵대가 없잖아.
요거는 바닥으로.
바닥에서 잘라줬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주면, 이렇게 잘라주면 요게 나오고 요게 나오려고 하면서도 맨 밑에 게 나와서 영양분 올라가는 게 늦어.
예.
예. 근데 야는 아주 밑둥을 바짝 잘라서 이 하, 하, 한 가지만, 물론 이제 뿌리 상태에도 차이가 날 수는 있어요.
한 가지만. 네.
날 수는 있는데 가능하면 밑에 이렇게 한 눈 한두 개 남겨놓고, 만약에 이걸 갖다 심는다 그러면 올해 이걸 갖다 옮겨 심었다 했을 때는 요 눈 한두 개 남겨놓고 전지를 하는 거야. 예. 심어놓고 무조건 전지를 다 해라.
네.
그러니까 위에 부분을 아까워할 필요가 없어요.
네.
위에 부분은 무조건 다 자르는 거예요. 그리고 두릅은 뿌리 종근도 해가지고 시, 뿌리로도 심으니까 위에 부분이 크다 그래서 높게 클 필요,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예, 예, 예. 예, 그렇게 심으실 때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예.
음, 이것도 거의 일 미터.
그렇죠. 일 미터.
예, 일 미터 정도.
예, 일 미터 간격이.
음.
그래서 이제 이거는 작년에 심은 겁니다.
예.
작년에 심었는데 얼마 컸냐? 일 미터 삼십 컸어요.
일 미터 삼십.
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
예. 예.
여기는 우리 중부지방 치악산 쪽이니까 그, 이, 늦게 심고 크는 속도도 남부지방보다 느려요.
조금. 예.
예, 예, 예. 그리고 일찍 단풍이 오고. 그래서 추운데 지방에 묘목을 갖다 심으면 이제 그 활착이 잘 된다고 이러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 물이 늦게 올라오니까, 예를 들어서 남부지방에 두릅을 다 땄는데 이제 묘목을 심으려고 하면 잎이 다 나온 상태가 되잖아.
예. 네.
그 여기는 아직까지도 이 남부지방은 아마 조금 제주도 뭐 막 음튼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여기 거는 아직 나올 준비를 안 했으니까 땅 자체에서도 아직까지는 움직임이 덜한 거죠.
예, 기미도 없죠. 예.
물론 여기 이제 파랗게 이렇게 이제 올라오려고 준비는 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늦으니까 그 묘목의 그 물 올림이 늦게 되기 때문에 여기 걸 갖다 늦게 심어도 활착은 좀 잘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
선생님이 두릅 지금 여기에, 여기서도 이제 순을 따잖아요.
예.
제일 좋은 순이 나오겠죠.
예, 예. 예, 예, 예.
여기서도 다 쭉 밑에까지 다 따는 거예요.
아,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요, 요, 요 부분을 따잖아요.
예. 예.
요 부분을 따면 요 음에서 나와.
예.
음에서 나오는데 음에서 이 이제 품종마다 조금 약간 차이가 나요. 어, 우리 일반 참두릅이 있고 그 다음에 신구, 신구자오, 정강 이렇게 있는데 그 요즘 이제 그 단맞이 촉성 재배라 그래서 신구두릅 같은 경우는 이 눈이 엄청 큽니다.
예. 예.
그래서 이 엽순까지도 수확이 가능하다 그래서 최근 많이 선호하고, 요거는 이제 가시가 없는, 가시가 없는 건데 요거는 대부분 보면 요 위에 거 하나 따고 나면, 따고 나서 한 열흘 정도면 요 음에서 나와요.
예. 예.
그거 한번 채취하면 시간이 많이 갈려, 너무 늦, 너무 여러 한 완전히 여기 날리면, 그 다음에 여기를 자르면 요 눈에 자르면 바로 밑에서 나온다고.
예.
그래서 내가 아, 풀 관리도 좀 우려된다 그러면 어 이렇게 우에를 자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풀 관리가 좀 갈, 가능하다 그러면 여기를 잘라도 이 주변에 여러 개가 올라온다고.
예.
예, 예. 여러 개가. 그러니까 이렇게 자르면 이 그 뿌리 쪽에 영양분이 많다 그러면 요거 요거 해서 이것처럼 두 개 정도가 이렇게 올라오잖아요.
예.
이거는 두, 처음에 시작할 때 이쪽 눈하고 이쪽 눈이 같이 나오면서 이제 두 개가 해서 이건 하나 컸으니까 더 굵었고 이건 두 개가 올라오면서 이, 이 약간 가늘잖아요.
그러니까 예.
예, 그러니까 두릅 딸 때 야는 더 큰 게 나오지만 야는 조금 작지만 두 개를 따게 되는 거예요. 그 이,
그럼 이게 요렇게 해놨다가 내년에 올해 따먹잖아요.
예, 예.
따먹고 나서 내년에 할 때는 요렇게 자를 수도 있고, 요 위를, 아, 올해 자르는 거죠.
내년에 자르는 게 아니라 올해 잘라야죠. 올 봄에 수확하고 나서, 수확하고 나서 여기에 자르고 여기에 자르면 이 땅 심에 따라서 네 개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 세 개가 만들 수도 있어요.
그렇죠. 예. 하고 나서, 예, 두 가지를 캐고, 예.
근데 만약에 여기를 자르잖아요.
예.
그럼 여기에 자르면 어딘가 이게 숨어있는 눈에서 올라와요.
예.
예, 여기를 자르면. 그러면 어차피 뿌리 영양분으로다가는 두 개가 세, 됐든 세 개가 됐든 무조건 올라오니까 죽지는 않거든. 자른다 해서. 그 여기를 자르냐 여기를 자르냐는 이제 그 차이가 있고, 만약에 저 같으면 이런 경우는 뭐 여기 지금 수세가 좀 저거 하잖아요. 없잖아. 좀. 왜냐하면 여 옆에 나와도 충분하거든요. 이게 숫자를 많이 늘려야지.
예.
이런 경우는 수확 보고 예초기에 톱을 달아가지고 그냥 밑에를 다 날려버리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풀 관리만 여기에다가 이제 그 풀 안 나오는 그 스텀프나 이런 거 한번 쳐주면 두릅이 다 올라올 때까지 풀이 안 나와요. 예. 그럼 여기에 그냥 완전히 내년 봄 가면 위에 두릅이 쫙 깔리는 거죠. 어, 어. 숫자가. 이거 하나에 두세 개씩은 다 나오니까.
예.
예, 뿌리에서. 예.
여기, 여기 두릅 이거 잎사귀예요?
예, 예.
이게?
예. 그리고 이제 이게, 어, 지금 이렇게 풀도 있지만 잘, 이, 만약에 요, 요 보세요. 여기에는 풀이 없잖아요.
예.
근데 여기에는 풀이 있잖아, 이쪽에는. 이게 왜 그러냐면 나무가 제대로 안 크고 죽은 데는 공간이 생기니까 풀이 자라는 거예요. 그 햇빛 보니까 이렇게 잘 된 데는 풀이 없어요.
햇빛 보니까.
그래서 처음에 이 조성할 때 잘 조성을 해야 되는 거야. 나무가 잘 클 수 있도록. 그래서 그 나무만 잘 키, 키워놓으면 초창기에 풀 관리만 해주면 뭐 웬만한 풀 관리 없어요. 어. 그게 뭐 여기에 뭐 이게 좀 풀, 지난해 여기에 보면 이제 풀이 조금 나 있는 것 같긴 한데, 이 큰 풀 같은 거 이렇게 이제 뭐 정리를 좀 덜 해줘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이 정도 뭐 아주 두릅밭을 진짜 뭐 이렇게 고추밭 매듭 관리를 할, 아니 그 정도로 할 날이면 뭐 두릅 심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잖아.
네, 그럴 필요 없잖아요. 어, 어. 음. 그렇죠.
그래도 앵칸 그냥 일손을 가장 적게 하면서 봄에 수확 한번 보려고 하는 거니까 뭐 그런 걸 고려해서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, 이 중간이나 이런 데 보면 이제 올해 이 수확 보고 쫙 자르면 아마 여기 꽉 찰 겁니다, 두릅이.
음.
예. 그리고 하여간 평지 밭은 이렇게 이 지금 이 물 나오는 것처럼 이게 그냥 뒀다면 한여름에 이게 나무가 다 죽었을 거야.
예. 어, 그렇죠. 예.
예, 예. 그러니까 배수해주고, 그다음에 또 이제 특히 저쪽이 산이다 싶으면 산 같은 경우는 저 지금 경계 부분 있잖아요.
예. 예.
경계 부분을 이렇게 배수를 해가지고 물이 양쪽으로 빠지게, 내 밭으로 도르지 않게.
음. 예.
그냥 경, 경사졌다고 그냥 두면 만약에 여름에 막 장마질 때는 비가 오십육 일 와. 그럼 물이 쭉 내려오면 이 뿌리 쪽에 계속 물이 차 있는 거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원래 오, 산이나 경계 부분에서 내 밭으로 경사진 부분은 괜찮아가 아니고, 밭이 작은 건 괜찮지만 크게 벌써 천 평, 이천 평 된다 그러면 경계 부분에서 내 밭으로 차단을 해주고 중간에서 한번 이렇게 해주면 좋죠.
물 차단을 해줘야 된다. 예. 예.
중간에서도 또 한번 이렇게 배수를 해서 뽑아주고 그런 형태로 키우시면 돼요.
음.
뭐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.
예.
자, 오늘은 어, 우리 작목반에 이게 비 오는 날인데 이제 심으시려고 그러니까 걱정되고 그러셔서 <laughs> 한번 견학 오셔서 저희가 갖고 있는 정보를 같이 공유했습니다. 뭐 지금 이제 저희가 삼월 초부터 어 지금 작업 땅이 저희들도 거의 다 녹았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좀 마르면 어 작업해서 배송할 거고요. 어 주문하신 분들 혹시 이 영상 보시면 받고 싶은 날짜를 정해 주시면 제가 그 날짜에 맞춰서 어 배송 준비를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오늘은 치악산 두릅 작목반에서 가시 없는, 어, 가시 없는 참두릅 밭에서 정보를 공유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